오늘은 조선 역사에서 가장 미스터리하면서도 가장 안타까운 운명을 살았던 한 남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바로 광해군입니다. 보통 광해군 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 영화나 드라마 속에서 본 것처럼 동생을 죽이고 어머니를 내쫓은 아주 잔인한 폭군의 모습일 거예요. 하지만 말이죠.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 조선이라는 나라에서 임금이 죽으면 이름 뒤에 조나 종이라는 글자를 붙여주잖아요. 그런데 광해는 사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냥 군이라고 불립니다. 왕이 아니라 왕자 신분으로 남겨진 거죠. 이름조차 제대로 불리지 못하는 이 왕의 삶을 깊숙이 들여다보면요, 우리가 몰랐던 정말 눈물겨운 사연들이 가득 숨겨져 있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그 비극의 시작부터 한번 따라가 볼게요. 사실 광해군은 태어날 때부터 축복받은 아이가 아니었어요. 아버지는 선조였지만 어머니는 왕비가 아닌 후궁 공빈 김씨였거든요. 서자라는 출신 성분은 당시 성리학 국가였던 조선에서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었습니다. 게다가 어머니는 광해를 낳고 얼마 안 가서 세상을 떠나고 말아요. 어머니의 온기조차 제대로 느껴보지 못한 어린 광해에게 궁궐은 얼마나 춥고 무서운 곳이었을까요? 하지만 진짜 시련은 어머니의 부재가 아니라 바로 친아버지인 선조의 차가운 눈빛이었습니다. 선조는 이상하리만큼 광해를 싫어했어요. 자기 아들인데도 말이죠. 여러분, 아버지가 자기를 쳐다보지도 않고 늘 깎아내리기만 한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광해는 어린 시절 내내 숨도 제대로 못 쉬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천오백구십이 년 조선 땅에 지옥 같은 전쟁이 터지죠. 바로 임진왜란이에요. 일본군이 한양까지 밀고 들어오자 백성을 지키겠다던 선조는 제일 먼저 짐을 싸서 의주로 도망을 쳐버립니다. 그러면서 급하게 광해를 세자로 임명해요. 명분은 세자 책봉이었지만 사실은 위험한 전장을 아들에게 떠넘긴 거나 다름없었습니다. 이때 광해의 나이가 겨우 열여덟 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년 세자가 정말 기적 같은 일을 해냅니다. 아버지는 도망갔는데 광해는 오히려 적진으로 뛰어들거든요. 전국을 누비며 의병들을 모으고 굶주린 백성들을 안아주면서 희망을 줬습니다. 백성들은 생각했죠. 우리 임금님은 우리를 버렸지만 세자 저하는 우리와 함께 피를 흘리고 계시는구나.
이때 광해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진심 어린 사랑과 존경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이 뜨거운 민심이 광해에게는 가장 무서운 비수가 되어 돌아오게 돼요. 백성들이 광해를 칭송할수록 아버지 선조의 질투심은 괴물처럼 커져갔거든요. 아들이 나보다 잘났다는 걸 인정하기 싫었던 선조는 전쟁이 끝나자마자 광해를 더 무섭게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선조가 쉰네 살의 나이에 열아홉 살짜리 새왕비를 맞이하고 거기서 적통아들인 영창대군을 낳은 거예요. 십수년을 세자로 고생했는데 이제 막 태어난 아기 때문에 자기 자리를 뺏길 위기에 처한 광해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매일 밤 잠자리에 들 때마다 생각했을 거예요. 내가 과연 내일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을까? 하고 말이죠. 이런 피 마르는 공포 속에서 십오 년을 버틴 끝에 마침내 선조가 죽고 광해는 왕좌에 앉게 됩니다. 왕이 되었다는 기쁨도 잠시, 광해군 앞에는 정말 산더미 같은 숙제들이 쌓여 있었어요. 전쟁으로 국토는 황폐해질 대로 황폐해졌고 백성들은 먹을 게 없어서 길거리에서 죽어나갔거든요. 광해는 왕이 되자마자 아주 무서운 선택을 하게 됩니다. 바로 자신의 자리를 위협할 수 있는 핏줄들을 제거하는 거였죠. 가장 먼저 친형이었던 임해군이 죽임을 당했고, 이어서 고작 여덟 살이었던 이복동생 영창대군마저 유배지에서 뜨거운 방에 갇혀 숨을 거두게 됩니다. 게다가 새어머니였던 인목대비를 서궁에 가두고 대비의 자리에서 폐위시키기까지 하죠. 유교 사회였던 조선에서 어머니를 내쫓고 동생을 죽였다는 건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폐륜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피비린내 나는 권력 다툼 속에서도 광해가 절대 놓지 않았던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백성들의 삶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조선 역사상 가장 혁명적인 세금 개혁이라고 불리는 대동법을 전격적으로 시행합니다. 예전에는 세금을 낼 때 그 지역에서 나는 특산물로 냈거든요. 이걸 중간에서 관리들이 가로채고 백성들을 수탈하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광해는 이걸 딱 끊어버리고 이제 특산물 대신 쌀로만 세금을 내게 한 겁니다. 땅이 많은 부자 양반들은 세금을 더 많이 내고 가난한 백성들은 세금을 안 내도 되는 획기적인 제도였죠.
명나라는 조선의 군대를 보내달라고 압박하고, 북쪽에는 후금이라는 나라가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광해는 전 세계 역사에 남을 소름 끼치는 외교 전략을 보여줍니다. 상황을 봐서 적당히 싸우다가 후금에 항복해라라는 비밀, 밀지를 강홍립 장군에게 내립니다. 명분보다 실리, 그리고 백성의 목숨을 최우선으로 생각한 이 천재적인 중립 외교 덕분에 조선은 전쟁의 참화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반전이 하나 일어납니다. 이렇게 나라를 지키고 백성을 살리려 했던 광해군의 노력이 오히려 그를 파멸로 이끄는 독이 되고 만 거예요. 당시 뼛속까지 성리학자였던 대신들은 광해를 향해 분노를 쏟아냅니다. 어떻게 부모 같은 명나라를 배신할 수 있느냐? 어떻게 오랑캐와 손을 잡느냐며 말이죠. 광해는 점점 고립되어 갔습니다. 신하들은 왕을 믿지 않았고 왕은 신하들을 경계하며 점점 더 궁궐 건축에 집착하고 독단적으로 변해갔어요. 그 화려한 궁궐 벽 뒤에서 광해는 얼마나 깊은 고독을 느꼈을까요? 드디어 천육백이십삼 년 삼월의 어느 밤, 운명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능양군을 중심으로 한 서인 세력이 궁궐의 뒷담을 넘은 거예요. 인조반정의 시작이었죠. 광해군은 급히 대궐 뒷문으로 도망쳐 어느 내관의 집에 숨었지만 결국 잡히고 맙니다. 왕의 자리에서 끌어내려진 광해에게 씌워진 죄목은 딱 두 가지였어요. 어머니를 폐하고 동생을 죽였다는 폐모살제, 그리고 은혜로운 명나라를 배신했다는 배은망덕이었죠. 한때 백성들의 영웅이었던 왕은 그렇게 하루아침에 죄인이 되어 유배길에 오르게 됩니다. 강화도로 유배를 간 광해군은 거기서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 며느리를 모두 잃게 돼요. 아들은 탈출하려다 잡혀서 자결하고 며느리도 그 뒤를 따랐죠. 아내는 화병으로 세상을 떠났고요. 모든 것을 잃고 홀로 남겨진 광해는 다시 머나먼 섬 제주도로 옮겨지게 됩니다. 제주도의 거친 바람을 맞으며 광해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나를 가둔 군졸들이 어이 영감, 밥이나 먹으시오라며 무시할 때도 그는 묵묵히 견뎠습니다. 한때 만백성의 어버이였던 그가 이제는 이름조차 불리지 못하는 쓸쓸한 노인이 되어버린 거죠. 하지만 광해는 마지막까지 자존심을 버리지 않았어요. 그는 자기가 죽으면 모든 진실이 사라진다는 걸 알았기에 그 수모를 견뎠습니다. 죽기 직전 그는 나를 어머니 옆에 묻어다오라는 유언을 남깁니다.
왕으로서가 아니라 그저 사랑받고 싶었던 한 아들로 돌아가고 싶었던 건지도 모르겠어요. 이제 우리는 다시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광해군은 정말 우리가 기억해야 할 폭군일 뿐일까요? 시대를 너무 앞서갔기에 고독했고, 백성을 너무 사랑했기에 가족에게 잔인할 수밖에 없었던 비운의 군주. 오늘 저와 함께 광해군의 파란만장한 삶을 깊숙이 들여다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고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이런 따뜻한 관심과 응원이 제가 더 깊고 생생한 역사의 숨결을 찾아내서 들려드리는데 정말 큰 원동력이 되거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한 밤 되세요.